누군가와 함께하는 것도 너무 좋지만 오로지 혼자 순간들을 보내다 보면 내가 닿는 손끝에 내가 좋아하는 것들로 가득 찰 수밖에 없어지거든요. 그것이 내 취향을 찾는 첫 번째 단추라고 생각합니다. 대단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나답게 살아가는 나와 너의 이야기, 인박스 지금 시작합니다. 최근 들어 성공과 나의 인생을 분리하기 시작했습니다. 내 인생은 오로지 성공하기 위해 있는 것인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아직도 무언가 이뤄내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고 있지만 그것과 별개로 나라는 존재가 이미 완성해야 상황에 흔들리지 않고 굳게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 시도한 것이 나의 취향을 찾는 것입니다. 옷 스타일, 식습관, 취미, 인테리어 등 나라는 존재를 취향 찾기를 통해 알아가려고 하는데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알기 어려워요. 여러분들은 스스로의 취향과 스스로가 좋아한다고 확신하는 것들을 어떻게 정의 내릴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아닙니다. 인박스 사유 첫 번째 에피소드는 취향 찾기입니다. 제가 읽어드린 내용은 한 카페의 고민 노트에 적혀있는 내용인데요. 지금의 저의 생각을 잘 담아놨더라고요. 제가 이십오 년을 맞이하면서 다짐한 게 하나 있어요. 바로 나답게 살기. 나다운 게 무엇일까? 내가 좋아하는 것은 무엇일까? 딱 든 처음 생각은 즐거움이었어요. 저는 어떤 사소한 일을 하더라도 즐거워야 하는 사람이거든요. 제가 재밌고 즐겁지 않으면 오래 하지는 못하더라고요. 누구나 마찬가지겠지만요. 하지만, 음, 이 세상이 내가 하고 싶은 거, 즐거운 것만 하고 살게 만들진 않잖아요. 그럼에도 해야 하는 일 안에서 내가 즐거운 포인트를 찾고 방식을 찾아서 어떻게든 구미가 당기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뒤돌아보면 즐겁지 않았던 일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멋대로 살아왔나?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좋아하는 게 하나라도 있으면 심심할 틈이 없다. 그래서 즐겁지 않았던 일이 없나 봐요. 물론 저도 사람인지라 후회도 하고 아쉬움도 남고 이불킥하는 일도 많아요. 재미없는 거 억지로 한 적도 많고 지금도 종종 그렇게 하고 <laughs> 그거는 피할 수 없는 것 같긴 해요.
아무튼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가까이에 두고 살아왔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순간들을 들여다보니 내가 내 의지가 아님에도 내 의지라고 나를 속이고 남을 위한 선택을 하는 순간들이 많더라고요. 내가 좋아하지 않아도 분위기에 휩쓸리고 남들 시선에 신경 쓰고 겉멋에 취해서 저를 속이던 순간들이 파바박 떠오르면서 제가 흐릿해지는 기분이 갑자기 들었어요. 내 인생인데 왜 내가 남의 입김에 휩쓸려야 돼? 라는 생각이 크게 자리 잡으면서 안 되겠다. 나 올해부터는 진정으로 나답게 내 선택으로 내가 좋아하는 것들로 가득 채우겠다라고 아주 단단하게 다짐을 했습니다. 다짐 후 처음 시작했던 게 아니 사전을 만들자였어요. 내가 좋아하는 거, 싫어하는 거, 뭐 내가 즐겨하는 것들을 담은 나 사용 설명서, 나 백과사전. 그래서 열심히 아니 스크랩북을 만들고 있습니다. 내 세상의 해상도를 높이려고 하다 보니 나를 알아보는 시간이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먼저 나에 대해서 적자 하고 노트를 펼쳤어요. 내가 뭘 좋아하고 뭘 싫어하는지를 적으려는데 이게 생각보다 안 써지더라고요. 나는 분명 좋아하는 게 많았던 것 같은데 좋아하는 거 몇 개를 반복할 뿐 다양하진 않더라고요. 생각보다. 저 한 오십 개 나올 줄 알았어요. 근데 한 스무 개? 많이 쥐어 짜내서 스무 개 정도? 왜 이렇게 적을까 생각을 했는데 제가 너무 큰 덩어리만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정리정돈, 계획을 짜고 이뤄내는 거, 도전하는 거, 머무르지 않는 거 등 이런 큼지막한 것들, 무언가 행동하는 것들만 나열을 하다 보니 한정적일 수밖에 없죠. 좋아한다는 걸 너무 대단하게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것으로 생각했던 것 같아요. 대단한 것들로 접근하지 말고 주위에서 사소한 것들부터 찾아보자 하니 조금씩 내 취향 데이터베이스가 쌓이기 시작했어요. 세심하고 구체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말해드리자면 저는 싱그러운 카페를 좋아해요. 우드톤, forest view, 초록초록한 식물이 있는 곳에서 안정감과 평화로움을 느끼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제 최애 카페를 찾아서 거기는 상상만 해도, 제가 가는 상상만 해도 너무 행복해져요.
그리고 최근에는 밀크티에 빠져서 갈 때마다 먹고 있거든요. 어디 카페든. 작년에는 제가 뱅쇼에 빠졌었는데 올해 겨울픽은, 겨울 가, 어, 겨울 봄 픽은 밀크티가 되었습니다. 어, 또 옷도 좋아해요. 저는 옷을 다 좋아한다고 생각했는데 몸에 핏되는 스타일은 좋아하진 않더라고요. 집에 아직도 붙는 옷이 많은데 입진 않거든요. 왜인가 생각해보면 제가 군살이 많은 타입이라 그런 옷을 못 입었어서, 그래서 더 갖고 싶고 입고 싶었던 거더라고요. 아니, 그게 나는 내가 입고 싶은 거라고 착각을 했던 거죠. 그저 못 가져서 가지고 싶었던 욕구, 소유욕이었던 건데 난 이걸 좋아해 라고 나를 속인 거죠. 또 요즘에는 제가 방을 좋아하는 것들로 채우기 시작했어요. 좋아하는 컬러나 패턴으로 이불도 바꾸고 분위기에 맞는 천도 사서 깔아보고 소품도 하나씩 사보고 이렇게 하나하나 좋아하는 것들로 가득 채우다 보니까 제 방에서 나가기가 싫더라고요. 그렇게 집순이가 되었습니다. 집이 너무 좋아요. <laughs> 더 사소한 게 뭐가 있을까? 저는 국물라면보다는 볶음라면을 더 좋아하고 느끼한 것보다는 매콤한 걸 더 좋아해요. 또 헬스가, 헬스보다는 좀 더 정적인 요가나 필라테스를 더 좋아하고 가끔 좀 활기를 불어넣고 싶다 하면 배드민턴이나 클라이밍 같은 거? 어, 하지만 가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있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주말 아침에 햇살을 싹 받으면서 요가를 하고 커피랑 빵을 먹는 시작. 이거를 정말 좋아해요. 이전 집에서 무조건 했던 루틴인데 요즘에 잘 못하고 있어서 너무 아쉬워요. 근데 제가 너무나도 사랑하는 아침, 하루의 시작입니다. 어우, 이거 하다 보니까 계속 나오는데요. 좋아하는 것들이. 이렇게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알려면 온전히 나를 들여다보는 시간이 필요해요. 그리고 온전히 혼자 무언가를 즐기고 느껴보는 것도 필요하고 많은 것들을 경험하는, 도전하는 용기도 굉장히 필요하고 중요해요. 누군가와 함께하는 것도 너무 좋지만 오로지 혼자 순간들을 보내다 보면 내가 닿는 손끝에 내가 좋아하는 것들로 가득 찰 수밖에 없어지거든요.
모든 순간을 혼자 보낼 순 없지만 가끔은 혼자 밥도 먹어보고 영화도 보고 쇼핑도 가면서 나랑 데이트를 한다 생각하면서 나랑 더 친해지는 시간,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것이 내 취향을 찾는 첫 번째 단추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뭐 취향을 찾았다고 해서 또는 이미 내 취향을 알고 있다고 해서 계속해서 같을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삶도 변해가는데 취향이라고 소나무 같겠어요? 예전에 좋아하던 게 지금은 싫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예전엔 싫어했는데 지금은 좋아질 수도 있어요. 이건 티엠아이인데 제가 어릴 때는 순대를 너무 좋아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냄새도 맡기 싫을 정도로 싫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순대를 딱 끊었는데 몇 년 만에 우연치 않게 먹게 되었는데 아, 너무 맛있더라고요. 내가 왜 싫어했지? 이유도 상상, 생각이 안 날 만큼 너무 맛있더라고요. 저 오늘도 먹었어요. 그래서 떡순티. 이것처럼 내가 싫어한다고 해서 계속해서 싫어하고 있진 않더라고요. 그러니 취향을 찾았다 끝이 아니라 계속해서 지금의 내가 좋아하는 것에 초점을 두고 현재에서 찾아봐야 돼요. 저는 이 방송도 제가 말하는 걸 좋아해서 하는 거예요. 뭐 얼마나 할지 모르겠지만 말하기 싫은 날이 오면 이 말하기가 저에게 즐거움을 주지 않는 날이 되면 안 하지 않을까요? <laughs> 저는 나답게 살려면 즐거움이 바탕이 되어야 하니까요. 근데 만약에 나는 혼자 찾는 건 어려워요. 뭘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지 도저히 모르겠어요. 도전이 너무 두려워요. 너무 광범위해요. 쉽게 찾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내가 좋아하는 누군가, 동경하는 누군가 또는 따라하고 싶은 누군가의 취향을 카피해보세요. 어차피 따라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되는 것도 아니고 될 수도 없어요. 따라하다 보면 내 입맛에 맞게 맞춰지고 그게 내 취향이 될 수도 있거든요. 저도 완전 따라쟁이에요. 좋은 거, 멋진 거 있으면 엄청 따라해요. 그리고 나랑 맞으면 내 취향으로 녹여버리고 안 맞으면 과감히 패스. 어떤 방법이어도 괜찮으니 해봅시다. 이거는 하루아침에 찾을 수 없어요. 의식적으로 계속 계속 생각해야 돼요. 내 일상에 녹여야 돼요. 약간 나한테 가스라이팅을 한다? 내가 가스라이팅이란 단어는 안 좋아하는데 자기 최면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길을 걷다가도 어, 내가 생각보다 걷는 거 잘하네, 좋아하네. 어, 근데 십 분 정도가 한계구나. 그 이상은 흥미가 안 가는구나. 아, 나는 십 분 정도 걷는 거에 행복을 느끼는구나. 어, 이 정도는 기분이 좋네? 라던가 나에게 없는 부분을 가진 사람을 마주했을 때 어, 이 사람은 이런 마인드를 가졌구나. 나도 저렇게 생각해볼까? 나도 나에게 적용을 해볼까? 라고 의식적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무작정 따라한다는 느낌보다는 내 일상에 스며들 수 있게끔, 나한테 자연스럽게 녹아들게끔 의식적으로 계속해서 실험해서 내 것이 될 수 있게 또는 내 취향을 찾게 만드는 거죠. 어, 회사에서 근무를 하다가도 찾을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별거 아닌데 파일이나 문서 정리를 하는 과정에서 재미를 느끼더라고요. 막 연도별로 프로젝트별로 나누고 파일명도 바꾸고 넘버링도 하고 정리를 다 끝냈는데 이게 그렇게 뿌듯할 수가 없어요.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거 정말 노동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귀찮은 거예요. 그런데 나는 나만의 규칙대로 체계적으로 정리하는 그 순간이 너무 재밌더라고요. 짜릿해. 그래서 나는 청소나 주변 정리 정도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업무적인 것에 있어서도 정리하고 나열하는 것을 좋아하는구나 라고 깨달았죠. 어떻게 보면은 새로운 취향을 찾았다기보다는 가진 취향을 확장시킨 거겠죠? 이렇게 평소에 취향 찾기를 하겠다, 내가 좋아하는 걸 알고 싶다라는 마인드가 장착이 되어 있으면 사소한 부분에서도 캐치를 할 수 있어요. 제 이야기를 듣고 노동을 취향이라고 할 수 있나요? 너무 사소한데요? 라고 말하실 수 있어요. 제 말이 정답은 아니지만 감히 취향이고 좋아하는 것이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좋아한다라는 게 정말 별거 아니거든요. 단순히 내가 즐겁고 또 하고 싶고 욕심나고 생각나는 거라고 생각해요. 마치 연애처럼. 너무 어렵게 크게만 생각하지 않아도 돼요. 충분히 우리 주변에 일상에 묻어있는 취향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이 방법도 정말 좋아요. 자신의 패턴을 돌아보는 거. 보면은 각자가 습관적으로, 루틴적으로 하는 무언가가 있어요. 그거는 내가 좋아하는 것일 확률이 높아요. 물론 강제적으로 하다 보니까 익숙해져서 반복하는 걸 수도 있지만 소소하지만 내가 좋아서 계속 하다 보니 습관이 된 걸 수도 있거든요.
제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중학교 때부터 일기를 써왔어요. 사실상 초등학교 때부터 일기는 써왔죠. 지금은 어떨지 모르겠네. 지금은 아이패드로 쓰나요? 아니, 일기를 쓰나요? 모르겠어요. 저는 일기장을 제출하던 세대거든요. 막 쌤들이 코멘트 달아주고 방학 때에는 실컷 놀다가 끝날 때쯤에 일기 벼락쓰기 막 하는 천방지축의 시대에 시절을 보낸 세대인데, 그래서 일기랑 나름 친한 편이긴 한데 아무튼 저는 아직도 일기를 써요. 그럼 주변에서 뭐? 아직도 일기를 쓴다고? 어? 하고 많이 놀라시는데 저 이거 너무나도 익숙한 일상이거든요. 안 쓰면 오히려 서운해요. 그리고 다음날 밀린 일기 꼭 쓰고. 아, 이 일기에 관한 이야기는 다음에 더 디테일하게 해드릴게요. 오늘의 주제와는 조금 머니까 다시 돌아와서, 어릴 때는 그렇게 쓰기 싫어하던 걸 지금은 왜 찾아서 하고 있을까 생각해보니 저는 기록하는 걸 좋아하더라고요. 쓰는 걸 좋아해요. 내 생각이든 책의 구절이든 머릿속에 떠돌아다니는 문장이든 뭐든 막 써요. 그렇게 기록하는 걸 좋아하다 보니 일기도 귀찮지 않고 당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매번 쓸 때 즐겁냐? 음, 그렇지만도 않아요. <laughs> 십몇 년을 썼는데 이제 즐거운 시기는 다 갔죠. 아, 근데 요즘엔 즐거워요. 일기 쓰는 방식에 조금 변화를 줘서 즐겁긴 합니다. 아무튼 저에게는 일기 쓰는 게 점심밥, 저녁밥 먹는 것처럼 당연한 것이 되어버렸죠. 하지만 당연해서 하는 건 아니고 내가 좋아하는 취향 중 하나이기 때문에 하는 행동인 거예요. 이처럼 나의 생활 습관을 보면 내가 좋아하는 것들이 나도 모르게 깃들여져 있는 것들이 있어요. 생각보다 많아요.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떠올려 보면 아무도 시키지 않았는데도 시간을 쏟고 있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 안에서 실마리를 찾다 보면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것들에 대한 힌트를 얻을 수 있어요. 어, 듣기로는 요즘 카카오톡에서 생활기록부를 열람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한 번쯤 재미 삼아서 또는 나를 관찰하는 용도로 보는 것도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해봤는데 이, 이게 제가 기계치라서 잘 못하는 걸 수도 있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나이 이슈는 아니고 저는 나오지 않았어요. 자, 못 봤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 이렇게 현재의 루틴도 중요하지만 혹시 잘 모르겠다면 과거에 내가 어떤 걸 좋아했고 어떤 일에 자신이 있었는지 떠올려보고 지금의 나와 어떻게 달라졌는지 공통점은 무엇인지 들여다보는 거예요. 발자취를 따라가다 보면 내가 원래 좋아하고 잘했던 것들이 보일 거예요. 물론 과거가 그대로 현재가 될 수는 없지만 때때로 지나온 길을 돌아보는 건 나를 더 깊이 이해하는 흥미로운 과정이 될 수 있을 거예요. 현재의 루틴에서 한 걸음 확장해서 어릴 적 좋아했던 것들까지 돌아본다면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것이 어디로 나를 이끄는지 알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리 나를 돌아봐도 모르겠다 하시면 어쩔 수 없습니다. 부딪혀 봐야죠. 경험해보면 되죠. 내가 뭘 좋아하는지 머리만 굴린다고 알면 다 알게요? 겪어봐야 돼요. 먹어봐야 맛을 알듯이 겪어봐야 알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내가 찾아가는 경험도 좋고 나에게 찾아오는 경험도 좋아요. 뭐든. 찾아오는 경험이라고 하면 이런 거예요. 어떤 회사에서 아예 연관이 없는 업무를 맡게 된 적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 예, 예예요. 저는 회계팀인데 마케팅 업무를 받은 거예요. 너무 하기 싫은 거예요. 내가 왜 해야 돼? 나는 배워본 적도 없을 뿐더러 내가 맡은 포지션이 아닌데 왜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이 가득가득했지만 어쩌겠어요. 도비는 해야죠. 거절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라면 해야지 어쩌겠어 마인드 플러스 어딜 가든 저런 일은 비일비재하니까. 처음엔 불만 가득해서 대충대충 하고 모른다 하고 무책임하게 시작을 했는데 마지막에는 제가 매일 회의하자 그러고 아이디어도 먼저 내고 적극적으로 하고 있더라고요. 해보니까 흥미로운 거죠. 물론 잘 못하고 어렵고 힘들었지만 도와주는 팀원들이 있어서 적응하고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쨌든 해피엔딩으로 잘 마무리했는데 그때 깨달았어요. 음, 나는 다 같이 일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구나. 다 같이 무언가 해냈을 때 오는 성취감이 나에게 굉장히 크구나. 저는 이때 동안 제가 혼자 일하는 걸 좋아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다 같이 해내야 하는 업무를 해보니까 아니더라고요. 같이 하는 걸 좋아하더라고요. 이제껏 혼자만 일했으니 몰랐던 거죠.
그저 해본 게 혼자 하는 거니까 이것만 좋아한다, 이걸 좋아한다라고 착각을 했던 거죠. 저에게 저런 경험의 기회가 오지 않았더라면 저는 영영 몰랐을 수도 있어요. 함께 이뤄내는 기쁨의 맛을 겪어보니까 알게 된 거죠. 어떻게 보면 내 시간 버리고 커리어도 안 쌓이는 물경력 아니냐 할 수 있는데 분명 그 안에서 배우는 것들이, 배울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뭐 그렇다고 해서 그러니까 다른 팀 업무도 해 라고 말하는 건 아니에요. 정말 왜 해야 되는지 모르겠고 하기 싫으면 안 하는 거지만 해서 손해볼 건 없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처럼 찾아오는 경험도 너무 거부하기보다는 조금은 너그러운 마음으로 받아들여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찾아가는 또는 찾아오는 경험, 편식하지 않고 다양하게 접해봐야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 것의 폭이 더 넓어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 아, 정말 취향 찾기 듣기만 해도 손이 많이 간다. 그쵸? 근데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쉽게 찾을 수 있는 거면 다 알았죠. 원래 나 자신을 아는 게 가장 어렵고 힘들고 고도의 에너지가 필요해요. 또 이게 한 번 찾는다고 쭉 가는 게 아니잖아요. 주기적으로 업데이트가 필요하거든요. 내 생각의 흐름이 달라지고 환경이 달라지면서 내 가치관도 함께 변화해요. 그러면서 취향도 그때의 관심사에 따라 조금씩 변하니까. 그래서 일상에 나를 찾아가는 마음을 녹여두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당장 나에 대해서 알아보겠다, 나를 부수겠어 라는 마음가짐보다는 오늘의 나는 무엇을 좋아할까? 로 가볍게 접근해봐요. 지금의 내 관심사부터 시작해서 차츰차츰 범위를 확장해 나가다 보면 나의 가닥이 잡힐 거예요. 음, 저도 아직 다 찾진 못했습니다. 아마 다 찾은 사람은 없지 않을까요? 그러니 우리 같이 차근차근 찾아가 봅시다. 혼자도 좋지만 서로 생각을 나누다 보면 더 좋은, 더 신선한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 있잖아요. 그러니 서로에게 좋은 에너지를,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도록 이야기를 많이 많이 나누어 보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말한 이야기 외에도 자신만의 취향을 찾는 방법이 있다면 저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이래저래 거창하게 말했지만 저도 명쾌하게 알지는 못해요. <laughs> 여러분들과 똑같이 계속해서 알아가고 찾아가는 사람 중 하나일 뿐이랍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취향 찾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정답이 없는 이야기다 보니 뭔가 명쾌하게 딱 떨어지지 않을 순 있어요. 하지만 그래서 더 무한한 가능성이 열려있는 게 아닐까요? 마음껏 내 취향을 찾아보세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취향을 찾는 방법, 나의 취향 등 관련된 내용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아이디어가 부족한 저에게 큰 영감이 될 것 같아요. 우리 모두 자신만의 취향이 가득한 멋진 정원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의 생각도 거침없이 남겨주시면 제가 빠짐없이 살펴볼게요. 인박스는 팟빵, 오디오 클립, 그리고 유튜브에서 언제 어디서든 함께 할 수 있으니 놓치지 말고 함께해요. 그럼 우리는 다음 주에도 만나요. 안녕.